자, 르네블루 본격적으로 들어가 봅시다. <gasps> 오, 대박. 자, 이렇게 돌 느낌으로 자연 친화적인 느낌을 낸 리셉션 공간이 있고요. 굉장히 널찍한 로비 공간 바로 옆에 송지호 해변과 죽도가 그림처럼 보이는 통유리창 있습니다. 이 로비 공간에서 가장 보여주고 싶은 곳이 있는데요. 이쪽으로 가면 저 문 보이시죠? 오, 아까 로즈와 제가 뛰어놀던 그 송지호 해변이 바로 나옵니다. 호텔이랑 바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약간 프라이빗한 해변 느낌도 누리실 수가 있고, 이쪽에는 이렇게 여름에 물놀이하고 깨끗한 상태로 올 수 있게 모래 터는 거, 그런 것들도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체크인까지 시간이 좀 떠서 카페에 앉아 호텔 소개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 호텔은 어떤 호텔인가요?
여기는 르네블루 바이 워커힐인데 이천이십 년 유월에 오픈을 한 따끈따끈한 신상 호텔입니다. 워커힐이 이천십칠 년도에 바이 워커힐이라는 독자 브랜드를 런칭을 했는데 그걸 런칭하고 첫 번째로 선보이는 호텔이 여-, 여기예요.
음. 아, 유월이면은 지금 사 개월밖에 안 된 완전 초, 최신상 호텔인데 바이 워커힐이라는 브랜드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 워커힐의 아이덴티티는 그대로 공유를 하되 자연과 공존하는 약간 숙박 컨셉트로 만들어진 로컬 브랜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워커힐 호텔이 약간 도심 중심으로 그랜드 스케일로 지어졌다면 바이 워커힐은 이제 자연과 공존하는 부지에 들어설 예정이라고 해요. 그러면 르네블루라는 이름이 좀 특이해서 저는 그것도 궁금하더라고요.
르네블루가 벨기에의 초현실주의 화가 르네 마그리트와 블루를 합쳐놓은 합성어래요. 여기 송지호 바다 해변이 이 바닷가와 하늘과 그 맑은 분위기가 르네 마그리트의 데칼코마니라는 작품을 떠올리게 해서 지어졌다고 합니다.
음. 어.
이곳들은 객실 구경 진하게 한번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객실 family deluxe twin room을 공개합니다. 심플한 화이트 우드톤에 싱글 베드와 king bed가 준비되어 있고요. 심플함이 매력적인 욕실, 패밀리 룸 치고 공간이 엄청 넓은 건 아니지만 욕조는 큼지막하고 좋네요.
그리고 쓱 블라인드를 올리면 view가 딱! 침대 맞은편엔 작은 데스크와 티비, 캐리어 트레이 공간이 있고 입구엔 간이 주방시설도 마련돼 있습니다.
뭐 하고 있나요?
체크인할 때 이렇게 안내문을 주더라고요. 안내문을 좀 읽고 있었습니다.
아하. 아. 자, 여기가 바로 오늘 저희의 객실이죠?
오늘 저희는 기본 룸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 패밀리 디럭스 룸에 왔고요. 평일 기준 조식 불포함 그리고 루프탑 바를 이용할 수 있는 패키지로 십팔만 원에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기준 인원이 삼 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침대도 싱글 하나, 더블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음흠.
여기는 정말 저희가 사실 객실 들어오기 전에도 view에 감탄을 많이 했었지만
오, 대박!
객실에서 보는 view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작은 테이블이 하나 있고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엄청 많더라고요. 저 액자가 이게 블루투스 스피커라고요. 매트리스가 굉장히 푹신해요.
네.
전 방방인 줄 알았어요. 침구도 음, 푹신푹신하고 좋습니다.
Not bad.
이거는
<laughs> 자, 그리고 제가 소개할 공간이 더 남아있는데
자, 그리고 욕실입니다. 객실과 같이 화이트톤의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어메니티 중요하죠. 바로 코비글로우 제품입니다. 패밀리 스위트룸 이상부터는 랑방 제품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오션뷰 명당이 호텔 곳곳에 도사리고 있다고 해서 찾아다녀왔습니다.
여기가 조식, 석식, 음식 등을 즐길 수 있는 뷔페 레스토랑입니다. 여기는 스몰 웨딩 같은 거 할 수 있는 연회장 르그랑 블루예요.
와, 이런 곳에서 결혼하면 진짜. 아직 여기서 결혼한 사람 없다니까? 첫 번째가 돼보세요. 전 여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나만 아는 명당 느낌이랄까?
파도가 터지는 바위서.
잠시 가격 보고 가실게요.
음, 칵테일 가격 괜찮네요. 블루스카이.
이거 올라가 봐요, 빨리.
와, 여기 진짜 예쁘다.
대박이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산 단풍 다 보이지? 여기 해안가 파도 치는 거 다 보이지? 여기에는 이제 아까 그 죽도 보이지? 어머, 너무 예쁘다. 찰칵.
아, 그리고 저희는 요거를 그냥 마음대로 먹을 수 있습니다.
배스킨라빈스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같아.
저녁 먹으러 가기 전에 잠깐 객실을 들렀는데요. 이 뷰 보고 떠나질 못했습니다. 그리고 로비로 내려왔는데 또 발목 잡혔다가 겨우 나왔어요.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예쁘냐 뷰가. 맛집이라는 부부의 집에 회덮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분명 티비에 유튜브 채널이 뜨는데 들어가지지를 않더라고요.
이게 넷플릭스 그거 유튜브 이거 하려면 삼성 리모컨이 필요한데 호텔에 삼성 리모컨이 없대요. 그래서 못 쓴대. <laughs> 중요한 건.
네.
에이, 좋다 말았네.
다시금 자연으로 돌아간 현대인입니다. 고성 공기가 너무 맑다고 삼십 분이나 저러고 있었어요.
로즈, 내일 또 서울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laughs> 많이 맞는데요.
너무 황홀해서 한참을 이러고 있었어요.
아침부터 또 저러고 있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르네블루에서 일 박을 마치고 이제 돌아가기 전에 총평을 찍으려고 해요. 르네블루 어떠셨나요?
저는 지금까지 가본 호텔 중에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어떤 점이 제일 좋았죠?
일단 뷰가 진짜 단언컨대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오션뷰 같고요.
음. 네.
그리고 그냥 룸 컨디션도 굉장히 좋았어요. 침대도 정말 정말 편하게 잤고 다 깔끔했고, 그리고 저희가 패키지 가격을 십팔만 칠천 원에 이제 루프탑 바까지 이용하는 걸로 갔잖아요.
음. 네. 그쵸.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너무 인기가 많다는 입소문을 타서 지금 연말에는 거의 풀 부킹 상태고 아마 내년 이월 황금 연휴 때도 자리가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오시고 싶은 분들은 미리미리 예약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어, 저는 뭐 전망도 전망이지만 여기가 오 성급이 아니라 사 성급이거든요. 근데 사 성급 호텔인 거를 감안하면 최상의 컨디션인 것 같다.
그쵸?
네, 그러니까 워커힐이 로컬 브랜드를 만들었음에도 워커힐의 그런 노하우를 다 전수를 한 그런 미니미 버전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단점은 하나도 없으셨나요?
뭐 이제 작다 보니까 그랜드 스케일, 프리미엄 스케일의 에프앤비가 좀 작다는 거?
네, 그런 부분은 사성급이니까 뭐 그럴만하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장점이자 단점인데 아, 아침에 일출이 너무 좋아요.
네.
정말 엄청난 광경을 볼 수 있는데 아침에 늦잠 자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조금
네, 암막 커튼 치고 자셔야 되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갑자기 깜짝 놀라서 깨거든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여기는 진짜 막 화려하게 놀고 싶고 바에 가서 놀고 싶고 이런 분보다는 진짜 내가 조용한 고성에서 바다를 제대로 즐기고 싶다, 편안하게 좀 쉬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서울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시간이 걸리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너무 좋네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들리시길 바랄게요. 안녕.